그 전에 우리가 이제 통역을 한다는 거는 무슨 어떤 의미일까요? 예, 수화를요. 예, 수화를 사용할 때 단어를 외우는 거 좋습니다. 네, 또 농식 수화? 예, 뭐 좋습니다. 네, 여러 가지 뭐 또 뭐 표현 기법들을 여러 가지를 배우는 것들 좋습니다. 네, 근데 정말로 확실하게 변별력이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수화의 어떤 아주 가장 스킬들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마임입니다. 예. 마임이 뭐냐? 예, 마임을 어떻게 배우냐? 그냥 이제 우리는 보통 그렇게 말하죠. 예, 농아인 많이 만나라. 예, 또 농아인 많이 만나라. 예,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임이 습득이 되어질까? 예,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예, 근데 연습해야 됩니다. 네. 농아인들 많이 만나시고요. 만나시고 또 많이 만나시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어떤 표현들을 많이 습득을 하셔서 와서 집으로 돌아와서 집에서 연습하셔야 합니다. 예, 똑같이 하려고 거울 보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한테 익숙하게 만들어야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예, 통역할 때 마임이 사용됩니까? 예, 많이 사용됩니다. 예, 그리고 잘 사용하면 아주 고급진 수화 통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오늘 두 번째 있는 뉴스 내용에 보면 배드민턴 선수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뭐 스윙 자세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스윙? 근데 배드민턴이죠. 그럼 배드민턴 이거잖아요. 예, 그럼 스윙 자세, 예, 스윙하는 자세, 또 셔틀콕, 예, 셔틀콕, 예, 그 궤적 뭐 지웠을 건가요? 아, 아니죠. 예. 아니면 파, 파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약간 마임을 이제 가져오는 거죠. 예.